자, 그럼 카운트 갈게요. 한 번 쓴다 생각하시고 가자마자 터시든지 블러드에 터시든지 그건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
Five, four,
이딜이면 한 번밖에 못 보는 게 정상이거든요.
one,
속죄를 시작하자.
three, two, one,
자리 잡고
영혼을 정화하나니.
four, three, two, one.
Four, three,
전화 할만해.
one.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좋아요. 충파 야옹.
죄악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거라.
오케이. 와우. 쉐도 좋고.
Four, three, two, one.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오케이.
Four, three, two, one.
레모르니, 저 벌레들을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손님 요번에 고리예요. 순고리.
Three, two, one.
죄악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
타이밍 괜찮아? 좋아. 나중엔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브레스랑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 됐어, 됐어. 잘했어.
Four, three, two, one.
됐어. 뒤에 하나 마무리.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사부죠. 탱충파.
고통, 영혼을 정화하나니.
오케이, 오케이. 충파님 조금만 앞으로. 시에토. 오케이, 됐어요. 요 타이밍.
Three, two, one.
다 알려드렸다, 이제.
Three, two, one.
바닥 깔리고.
레모르니, 저 벌레들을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갑시다.
놈들을 잘게 쳐버리겠습니다.
Three, two, one.
오부.
죄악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거라.
자집. 좋아요.
Three, two, one.
서주세요. 잘 맞아줘요. 어차피 이거 마, 맞는 것만 잘하면 되잖아, 그치?
Four, three, two, one.
됐어요. 저만 맞으면 돼, 이제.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일중으로 좀 많이 빼서 이 타이밍에 아마 힐러님들이 편할 거예요. 아닌가? 잘 모르겠네.
죄악에 자백하거라.
그냥 딜을 계속해요.
Four, three, two, one.
음. 해바라기님이 내려가기 전에 마나에일 한번 털면 될 것 같아. 지금 쿨 보니까 대충 그 타이밍. 크집사 전발.
생각했나?
빠르게 전발. 일어나요. 지능 주고, 인내 주고, 지능 인내 주세요.
레모르니, 분수를 깨달을 때도 되지 않았느냐.
변신해요.
필멸자들.
이거 잘 좀 맞아주세요.
놈들의
대상자도 그 가로질러서 잘 서주시고.
위험하고 항복하면 자비롭게 끝내주마.
이거 너무 아깝잖아, 그죠? 자, 모이시고.
Four, three, Two, one.
자, 내려오는 거. 대학살, 차단. 제발 새지 않게. 나 때문에 리트 안 가게.
당장 내 눈앞에서 저 쓰레기를 없애거라.
됐어. 자, 블럭까지 드리잖아, 그지? 괜찮아요?
비명을 질러라.
위험해. 완전 위험해. 완전 위험해요. 위험해. 보셔야 돼. 아직까지 이러면 어떡해. 아직 할 수 있어. 살려봐요. 일어나. 윤회해, 그냥.
비명을 질러라.
지능이랑 인내 한 번만 챙겨줘요. Heal up 좀 해야 돼. Heal up 좀 해야 돼. 보고 넘어가요. 보고 넘어가. 탱 살리고.
준비되지
네. 좋아요. 죽지 마요. 이제 전발 없어.
비명을 질러라.
괜찮아. 저 버그 같아요. 제가, 제가 도발할게. 넘어오면.
좀 더 기다려야
죽지 마요. 됐어. 바닥 피하고. 넘어갑시다. 릴 쏴봐요. 자, 일 꿰뚫 옵니다. 일 꿰뚫. 나갈 준비. 나가요. 됐어. 어, 아이고, 제가 지나갈 자리가 없다. 오케이. 바닥. 할 수 있어. 바닥 피하고. 전방, 칼. 천천히 도발. 도발 천천히. 자, 넘어갑시다. 자, 꿰뚫기 봐요. 꿰뚫기 봐요. 꿰뚫기 봐요. 서. 오케이. 자, 이동 준비. 이동해요. 레모르니아 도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 살려. 고. 바닥 피했어요. 바닥 하나 더 깔리고. 할 수 있어. 전발도 하나 있어요. 죽지만 마라. 하나 더 깔리고. 네, 넘어갈 준비. 좋고, 좋고. 넘어갑시다. 레모르니아 제가 잠깐 도발해놓고. 밀사 쳐요. 자, 램드 금방 도발할게요. 나가고. 여기다 고리. 오케이. 완벽했어요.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도발했고. 미안해요. 아프셨겠다.
됐어. 바닥 보고, 바닥 보고. 넘어가요. 유도 잘해줘요. 근딜 딜할 수 있게. 보기를 봐주시고.
조심해.
됐어. 자, 유도 잘해요. 근딜 딜할 수 있게 해줘. 좋아. 살아봐, 살아봐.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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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넘어갑시다. 됐어. 제가 죽을 것 같아서 빨리 넘어갔거든요. 계속 딜하시면 돼. 됐어. 깨돌 나가고. 딜해요. 딜 진짜 좋아요. 계속 패면 돼. 쭉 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Four, three, two, one.
가봅시다. 킬각입니다. 딜 좋죠? 오케이. 풀기 다 아꼈어.
주인으로서 도리를 다했다.
자, 악탱 선탱이죠.
한 발 더 나아가 호의를 베풀었지. 그런데도 니놈들 끊임없이 내 노여움을 돋우는.
오케이. 자, 넉백 옵니다.
조심해.
원대로 해주지.
됐어. 일 피대, 일 피대 생존기 준비. 다 올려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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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무도 살아남지
자, 근딜별이에요. 근딜별. 천천히 도발해서. 보기 축 주시고. 자기 피 봐요. 죽을 것 같으면 뭐라도 먹어. 비교, 기교 대상부터 살려주셔야 돼. 기교 대상. 네.
조심해.
됐어. 천천히. 외부 블러드. 외부 블러드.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근딜은 동글 앞이에요. 근딜은 동글 앞에. 근딜 동글 앞에. 자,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오케이.
조심해.
자, 이번에 유도예요. 해봐. 천천히. 다 뭐야? 앞으로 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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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오셔야 돼. 조금만. 오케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칼 보고 이동. 칼 보고 이동. 이동. 엑셀 깔아요. 엑셀 깔고. 좋아요. 죽지 마. 자기 피 봐요. 얼른 와서 빨아줘야 돼. 앞에 거 빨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심해.
뒤에 거 빨고.
Four,
됐어. 자, 이 피 대 생존기 다 올려. 생존기. 피해, 치에토? 오케이. 됐어. 오케이. 바로 블러드. 바로 블러드. 올려요. 근딜 다이아. 근딜 다이아. 다이아. 됐어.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피렌델 살아야 돼. 석이나 침을 먹어. 바로 넘어와요. 바로 넘어줘야 돼. 이거 빨아야 돼. 끝까지. 오케이. 됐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개 좋아요. 지금 딜 개 좋아. 킬각이야. 관문 잘 깔아줬어요. 이동 저항기 다 아껴. 넉백에다가 무조건 맞춰요. 이거 죽기만 해봐 진짜. 이거 무조건 킬각이야. 맞춰. 카운트에 맞춰서 이동해. 삼, 이, 일, 이동.
조심해.
와요. 무조건 살아. 너무, 너무 먼저 들어가지 마.
탱 전발, 탱 전발. 탱 전발, 탱 빠르게 전발. 오케이. 빨로 가요. 얼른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야지. 뒤 거 빨고, 어, 고리 다 털어. 충파 전발. 없어? 그냥 해. 잡았어. 이거 잡았어. 넉백만 봐요. 넉백만 봐요. 빡딜해, 빡딜해. 빡딜해요.
Four, three,
됐어. 고리 다 털어.
one.
고리 다 털어요. 이 피대 생존기 다 올려. 삼 피대 생존기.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됐어. 근딜은 X, 원딜은 다이아. 빨어. 이거 둥그렇게 돌아봐. 동그랗게 돌아봐. 안, 비, 안 비비게 조심. 얼른 앞으로 와서 빨아줘야 돼, 이거. 됐어. 삼 퍼만 밀어요. 아무데나 깔아. 뒤로 가. 구석으로 가. 벤심 뒤라는 거 아니야. 어디 와, 어디 와. 먹지 마. 밀어요. 잡았다. 죽여. 제발 죽여버려. 잡아, 잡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주인님.
아, 집에서 소리 질렀다. 큰일 났네.
드리겠습니다.
<laughs>